우리 여기 이순신 장군이라 하면 잘 알 거예요, 들어서. 그분이 묘에는 우리나라의 전쟁이나 이상이 있으면은 묘에 가면은 물, 땀이 흐른다 그러죠. 손이 다 젖는다 그러잖아요. 그러니 그 영이 함께 하기 때문에 그러겠죠. 님이 죽어서 육체가 영이 되고 죽은 무덤, 죽은 사체가 돼 있는데 그래도 큰 일이 있으면은 그러한 것이 지금도 보인다고 하고 있거든요. 시골에 우리 고향 고산넘에 그쪽에 그 사람의 묘가 있어요. 이제 이런 게 뜻이 사람은 이 한 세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 성경이 말하는 대로 하늘의 영계의 세계도 오게 되고 이 땅에도 그와 같이 창조가 되고 그래서 이 땅의 것과 하늘의 것과 육체와 영이 하나가 되는 결혼돼서 사는 이런 것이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.